잘 해오고 계십니다. 앞으로도 이달에도 네, 이렇게 앞만 보고 그냥 가시기 바라고요. 그게 이제 개인에 따라 시작한 거가 있으니까 아마 3에서 5년, 뭐 6에서 7년 이렇게 시점에서 내가 원하는 거 이룰 수 있다는 거고, 근면 성실하게 무조건 그냥 해나가는 겁니다. 옆도 뒤도 보지 마시고 앞만 보고 가시면 돼요. 자수성가, 내가 해서 내가 꼭 이루고 만다라는 거죠. 두 번째, 마음이 편안하고 평온해지실 것 같습니다. 예, 그동안 마음이 좀 편하지 않았다면 이달에는 완전한 100%는 아니지만 60, 70% 정도 예, 마음이 편안하고, 우리가 일단 또 마음이 편안한 게 최고잖아요. 세 번째, 소원 한 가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예, 지금 간절하게 소원 바라고 계시는 분들 이달에도 가슴으로 예, 아주 아주 간절히 간절히 염원하신다면 그 소원 한 가지 이루어지신다고 하죠. 예, 뭐 돈 드는 거 아니고 생각만으로 해서 내가 이루어진다는 거, 거기는 행동도 예, 들어와 있겠죠. 그렇지만 생각으로 또 예, 열심히 소원 빌어보시기 바라고요. 그 소원 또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, Page of Cup, 자아도취. 예, 우리 물고기 자리님들 예쁘고 멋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달에는 나를 정말 사랑하고 아끼라는 거죠. 내 정체성과 멘탈 다시 찾아서 나 정말 잘나고 멋진 사람인데 예, 그동안 약간 상실되어 있던 어떤 내 자신 본연의 모습을 찾아서 내가 나를 사랑해야 또 진정 나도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고요. 또 주위에서도 그로 인해 나를 사랑해 준다고 합니다. 중요한 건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는 거죠. 다음은 신나게 예, 바다를 항해합니다. 행운의 고래 두 마리가 네, 나에게 행운을 줄 수 있는 좋은 친구가 지금 내 옆에 있거나 생긴다고 합니다. 이성이나 뭐 동성일 가능성이 더 많죠. 신나죠. 내 편이고 나를 지지해주고 나도 또 상대에게 행운을 주고 서로서로 윈윈하면서 아주 활기차게 예, 앞으로 달려가신다고 합니다. 아, 다음은 생각에 있어서 예, 부정적인 생각, 쓸데없는 생각, 불안한 생각 좀 내려놓으시라고 합니다. 예, 머릿속에 온통 예, 마음속에 내가 내 어떤 부정적인 생각에 끌려다니는 거죠. 분명히 아닌 거 알면서 그 생각을 자꾸 놓지를 못하는 겁니다. 우리가 불안한 생각, 부정적인 생각, 예, 뭔가 걱정, 근심 다 내려놓으시고요. 그 생각에 끌려다니지 마시고 그럼 무조건 밝은 생각, 또 긍정의 생각 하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혼란에서 벗어난다고 합니다. 예, 그동안 혼란했던 분들, 예, 이달에는 혼란함이 싹 가시니 몸도 마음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이 카드도 예, 저 좋습니다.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혼란함에 지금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. 어쨌든 빨리 혼란함이 벗어나야 머리도 맑아지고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잖아요. 네, 우리 물고기 자리님들 이달에 이 정도 시작이면 굉장히 좋습니다. 건강.